재계 총수들이 세계 최대 전자박람회 씨이에스 이천이십삼이 끝나고 새로운 미래 먹거리를 찾기 위해 해외로 나가고 있습니다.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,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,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 등 총수들이 아랍에미리트를 방문하고 스위스 다보스 포럼에 참석했습니다. 심주연 기자입니다.
국내 재계 총수들 중 가장 적극적인 글로벌 경영 보폭을 보이는 이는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입니다. 특히 최 회장은 국제전자박람회 씨이에스 이천이십삼에 국내 사 대 그룹 총수 중 유일하게 참석했습니다. 최 회장은 윤석열 대통령 UAE 경제사절단엔 대한상공회의소 회장 자격으로 참석했습니다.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은 지난해 십이월 중동 출장에 이어 한 달 만에 다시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를 찾았습니다. 이 회장의 중동 사업장 방문은 삼 년 만입니다. 이 회장은 UAE 왕가와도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. 이 회장은 이천십구 년 이월 모하메드 빈 자이드 알나흐안 아부다비 왕세제를 만나 파이브지 및 정보기술 아이티 미래사업 분야에 대한 협력 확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 당시 이 회장은 빈 자이드 왕세제를 삼성전자 화성사업장으로 초청해 파이브지 통신을 시연하고 첨단 기술이 접목된 스마트 공장을 소개했습니다. 빈 자이드 왕세제는 유에이이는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는 데 큰 관심이 있으며 사회에 기여하는 기업들을 응원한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 회장의 다보스포럼 참석은 이천칠 년 이후 십오 년 만입니다. 정의선 현대차 회장은 이번 UAE 방문을 시작으로 글로벌 경영 보폭을 넓혀나갈 전망입니다. 정 회장은 현대차 그룹을 이끌면서 글로벌 모빌리티 산업 리더로 존재감을 키우고 있습니다. 세계적 권위를 보유한 자동차 전문지 모터트렌드는 지난 십이일 정 회장을 올해의 인물로 선정했습니다. 정기선 에이치디현대 사장은 씨이에스에서 지난해 이어 이 년 연속 참석해 에이치디현대의 새 비전을 선보였습니다. 정 사장은 올해 Ocean Transformation 비전을 제시했습니다. UAE 경제사절단의 주요 기업 총수로서 조현준 효성회장과 박지원 두산에너빌리티 회장도 동행했습니다. 주요 기업 오너가로선 허용수 지에스에너지 대표이사도 함께했습니다. 이번 UAE 경제사절단은 윤 대통령 취임 이후 처음 꾸려졌고 대기업 이십사 개사와 중소중견기업 육십구 개사, 경제단체 협회조합 일곱 개 등 총 백 개사로 구성됐습니다. 매일티비 뉴스 심주연입니다.